야, 딱 한마디만 할게. 아, 때는 말이야.
할 수 있는 건 다 해볼 거야.
Important ability for a marketer is initiative.
뭐하냐?
사랑에 빠진 것 같아.
네, 다음 환자분.
난 눈치 보고 계산하고 머리 굴리지 않아. 그 시간에 연애를 하지.
아니, 호텔로 들어갔다니까? 둘이서? 저 얼굴인데.
웃어. 웃으라고. <laughs> 너 어제 진짜 웃기더라. 그럼 나랑 팀플이나 같이 할래?
왜? 내 약점이라도 잡은 거 같냐?
그렇게 까칠한 척하는 건 어디서 배웠냐?
엄마, 나 미국 가서 살아야 될 것 같아.
왜?
여기선 살기 힘들 것 같아서.
흥수야, 군대나 가라.
앞으로 벌어질 일들 네가 진짜 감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?
나는 너 이해하는데.
네가 뭔데 날 이해해?
보호필름 떼고 하는 거야, 사랑은. 이 겁쟁아. T'as bien dormi? Si bellum.
똥 먹었어?
왜?
진짜 좋은 말 할 때 나라.
나쁜 말로 하면 뭐 어쩔 건데?
아, 씨.
너는 내 가족이자 형제야. 누가 뭐라 그래도 난 네 편이야. 알았지? 다신 안 마실 거야. 마시면 진짜 인간도 아니야. 인간 아님.